오늘은 알리에서 도착한 버니 시리즈 신상 개봉하려고 합니다. 알리에서 알리 국내에서 요거 한 박스 13만 2,000원이거든요. 알리는 거의 한 달이나 두 달에 한 번씩 할인을 하기 때문에 배송기간 빠르면 10일, 늦어도 보름 정도 만에 오기 때문에 조금 기다리는 편입니다. 조금이라도 만약에 저렴하거나 사은품을 주는 기간이 있으면 요것도 이번 알리 할인 기간 그리고 사은품 기간에 주문을 했던 아이입니다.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박스는 배송 중에 요렇게 많이 좀 구겨지는 게 많아요. 겉박스도 그리고 안전하게 오면 천만 다행이고요. 자, 무게 한번 볼까요? 요건 오프라인에도 판매가 되겠죠? 당연히. 판매가 지금 되나요? 지금 시크릿은 목마탄 토끼이기 때문에 무겁겠죠? 안 흔들리고. 설마 자꾸 기대하면 안 되는데 시크릿. 오! 굉장히 무겁네요. <laughs> 요 굉장히 무거운 거는 요 중간중간에 만져지는 걸로 봐서는 요거 아니면 시크릿 아니면 요거일 수도 있겠네요. 무거운 거는 뒤로 개봉을 하고 가벼운 거부터, 이거는 그냥 흔들흔들합니다. 요거일 것 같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이거 따로 돼 있는 줄 알고, 로빈강? 순간 로빈강 싶었어요. <laughs> 따로 아니고 이렇게 생겼네요. 오, 대박. <laughs> 오, 왠지 <laughs> 여기 머리는 굉장히 매끈매끈합니다. 하얀색 튜브. 오늘도 비행기가 좀 다니네요. 시끄러.
자, 개봉했는 거는 일단 뭐 크게 자빠지는 게 아니라서 받침대 없이 세워놨다가는 자빠지겠습니다. 아니, 먼 나라를 저렇게 지킨다고 비행기를 하루에 새벽부터 띄워가지고 한번 띄우는데 기름값이 얼만데 군부대들이. 아우, 시끄러. 요거는 완전 핫핑크네요. 요거는 완전 핫핑크고 요거는 생각보다 가볍습니다. 요 뭐 레고 같은 거에다가 요렇게 앉혀주는 걸로. 아, 조금 시끄러워도 이해해 주세요. 제가 비행기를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네. 아우, 비행기가 너무 시끄러워서 잠시 끊었다가 갔습니다. 얘는 머리가 좀 무거워가지고 잘 넘어집니다. 잘 자빠집니다. 안전하게 놔두려면 글루건으로 살짝 엉덩이 붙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괜히 넘어져 가지고 상처 생길 것 같은. 요거는 조금 있으면 제가 운동 다니는 연지못에 연꽃이 이제 하나씩 봉우리가 맺더라고요. 그 연꽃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유, 요 옷 프릴도 참 이쁘게 해놨네요. 요 물방울 표현. 아유, 예뻐. 근데 이번에는 지금 얘네들이 받침대 거리나 이런 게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약간 힘을 줘가지고 벌려가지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쟤도 좀 힘들게 넣었거든요. 약간 벌려가지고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몰드를 또 대충 찍으셨나? 자, 오늘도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으니 천천히 시간 날 때 보세요. 아유, 요 스타킹에 꽃무늬 보세요. 어따 마 촌스러운 게 이쁘네요. <laughs> 오리를 타고 있어. 에이, 귀여워.
이거를 안 보여드렸네. 자세히. 요번에 나온. 아따, 꼬랑지가 되게 도톰하네요. 이거 있고, 일단 시간관계상 개봉 한번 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빠르게. 에휴 귀여워. <laughs> 요거는 요렇게 안 다치게 돼 있고요. 지금 마감은 참 지저분하네요. 이게 동그랗게 몰드가 되면서 갈라집니다. 도색이 좀 잘못된 듯. 이게 빠질 텐데 힘으로. 안 되네요. 이게 빠지는 거 아닌가? 혹시 이거 빼보신 분들 있으세요? 요 알려주세요. 빠질 것 같은데. 패스. 버니는 참 예쁜데 디무랑 푸키에 밀렸죠. 이거는 뭐지요? 아, 요 안에 요렇게 물가에 있는 것처럼, 물 위에 있는 것처럼 요렇게네요. 패스. 이제 대체로 묵직한 애들만 남았습니다.
<laughs> 귀여워. 중간에 <laughs> 나비, 투명 나비가 붙어 있습니다. 이게 11,000원이니까 예쁜 거예요. 버니가 11,000원이니까 아주 예쁘고 마음에 드는 거랍니다. 지금 디무 이후로 만약에 보보 코코도 가격을 올렸다면 아주 신중하게 수집을 고민했을 거거든요. 근데 다행히 뭐 특수 기능을 넣고 넣은 버니기 때문에 가격을 잠시 올렸던 거고, 대체로 다 올려버리면 욕할 거임요. 이거는 제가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인데 요렇게 안에. 에이 귀여워. 11,000원이면 아주 괜찮은 겁니다. 얘네들 가격 다 올리기만 해봐 진짜. 거의 지금 무거운 애들 남았는 거 개봉하고 있거든요. 만약에 오프에 가서 무거운 거 위주로 뽑으면 얘네들이 나옵니다. 얘는 아주 그냥 대놓고 내가 제일 무겁소 하는 애입니다. 얘는. 아이고 참네. <laughs> 버니 버니 버니. 에이 이뻐. 아, 이게 좀 더 투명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거 투명하게 하면은 가격대가 올라가기 때문에 좀 아끼려고 했나? 뭐 이 정도면 만족해야죠.
<laughs> 얘는 중심도 잘 안 잡히고 요렇게 살포시 앉아있네요. 제가 손을 잡고 있습니다. 요렇게. 안 그러면 뒤로 자빠집니다. 뒤에 요거는 그냥 따로 요렇게 앉혀놓, 요렇게 따로 앉히는 게 더 안정감이 있네요. 마지막인데 안 나온 애가 자전거네요. 네, 정박입니다. 에휴. <laughs> 귀여워. 저번에 팝마트 라부부 토이 시리즈에서는 자전거 파손이 참 많았죠. 땡강. 저도 한 개 불어 먹었어요. 그래서 그냥 본드로 붙여버렸거든요. 요거는 튼튼하네요. 이렇게. 아, 요것도 밖에서 사진 찍으면 참 예쁠 것 같네요. 일로 와보렴. 아이고, 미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렇게. 요렇게 정박. <laughs>
미국 로얄 캐리비안 그룹의 셀러브리티의
아, 요것도 여름에 딱 어울리는 시리즈인 것 같습니다. 놔두면. 요거는 뭐 카페 매장 하시는 분들도 거기 뭐 주스나 뭐 케이크나 요런 사이사이에 하나씩 하나씩 장식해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카페 하는 동생이 있어가지고 중간중간에 라디레 같은 거 놔주고 했었거든요. 소니앤디 라디레 마카롱 옆에. 요런 것도 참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먹는 거 보다가 아이 귀여워 하거든요. 사람들이 귀여운 거 보고 화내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남자든 여자든 한 번씩 웃고 지나가지.
아이, 귀엽습니다. 뒤에 애들은 가벼운 편, 요 애들은 무거운 편. 오늘은 정박 버니 신상 개봉해 봤습니다. 요거는 알리에서 할인할 때 제가 시티카드로 40달러 할인, 그리고 프로모션 아마 10달러 할인 해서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을, 굉장히 저렴하게 해도 한 8만원, 9만원 정도에 구입을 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